활동명 뽀구미라 돼 있는데 치지직 내 아이디가 뽀구미 492잖아요.
그러면 제가 사셔야겠는데.
그러면 얼마에 파실 거예요?
일단 제가 안전하게 가지고 있을 테니까 안심하시고 나중에 연락 주세요.
다른 데 팔지 마세요. 팔지 말고 잠수도 타지 마세요.
잠깐만, 연말에 제가 약속이.
아이 미친, 너 여자친구도 없고 친구도 없고 없잖아. 다 없잖아. 어 뭐야?
안녕, 유튜브 구독해.
일단 치지직에 뽀구미 닉네임 선점해놔야겠다.
어! 이 새끼 잡았다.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 이름을 도난당했거든요? 이제 플랫폼을 이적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네이버 치지직과 아프리카 오늘 회원가입한 다음에 닉네임을 뽀구미로 했더니 둘 다 이미 사용 중인 닉네임입니다 라고 뜨더라고요. 아프리카야 오래된 플랫폼이니까 있을 수 있어. 근데 치지직은 진짜 방금 생긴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거기도 제 닉네임이 없어가지고 닉네임을 제가 좀 <laughs> 받으려고 오늘 공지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가 여기 있었네요. 내놓으세요.
치지직 혹시 몰라서 트위치 터진 날 즉시 뽀구미 닉네임 선점해두었으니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아, 뭐 잠깐만, 무슨 말이죠? 님이 먹으셨다고요? 이분은 그냥 어그로인가요? 근데 죄송한데요, 다른 사람이 안 가져가게끔 본인이 이렇게 했으니까 나한테 가져가라 이거 알겠는데 너만 아니었으면 제가 진작에 가져갔을 것 같긴 해가지고요. 여기서 꼭 <laughs> 하고 계시는데 제가요 뽀구미가 없어가지고요 뽀구미 492를 일단 등록을 해놨어요. 예? 일단 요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치지직도 있잖아요. 지금 닉네임이 뽀구미 492예요. 아, 제발 좀 부탁드리겠는데 제발 닉네임 좀 주세요. 님들 때문에 뽀구미 492로 지금 방송을 해야 되는 지경이에요. 제발 좀 갖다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네이버 치지직을 갖고 계신다고 하셨으니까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혹시 왜 가져가셨는지.
나 섭종 소식 듣자마자 11시 30분에 뽀구미 만들었음. 나 아니었으면 이미 먹혔지. 리을리을 그래서 결론은 경매합니다.
뽀구미 닉네임 10만원 삽니다.
야 이거 야! 금액 올리지 마세요. 그냥 주세요. 아니 니네 뭐 채팅에 210만원 하지 마.
못 먹어서 억울한데 15만원 70만원에 삽니다. 바로 입금 가능.
저기요 회장님 조용히 해주세요. 이 새끼 진짜 입금할 것 같네. 하지 마시고요.
모닝카페 닉네임도 사수 못한 주제에 감사합니다는 못할 망정 배은망덕한 보라돌이 양갈래 같으시네요.
우미야, 우리도 사회적 지위 때문에 그 닉네임을 쓸 곳이 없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 네이버 팬카페 닉네임도 뽀구미가 아니라 진짜 뽀구미야 내가.
뽀구미 닉네임 인증합니다. 일단 선제시 20만원부터 받습니다.
아니 <laughs> 저기요 니마,
그 닉네임은 방송 때만 임대해주시는 거야?
내가 왜 임대료를 내면서 방송해야 돼? 아니 지금 트위치도 없어진 마당에 불쌍하지도 않냐. 아 일단 저희 대화가 필요합니다. 치지직 보구미님 디스코드 쳐 내놓으십시오.
구매하고 치지직 안 가면.
아 디스코드 사용자명 달라고요 뽀구미님. 네 목소리 좀 들어보게.
좀 기다리세요. 가짜 뽀구미 주제 진짜 뽀구미님 디스코드 로그인 중이십니다.
문제는 양도해도 그 사이에 누가 먹으면 망하는 거 아닌가?
그럼 나 진짜 어떻게, 나 그러면 이 닉 변해야 돼?
제 닉네임 디컨터라도 드릴까요?
디컨터는 필요 없어요. 여보세요?
네.
야, 이 도둑놈아.
혹시 닉네임 필요하시지 않으세요?
저 뽀구미님, 제가 이겠습니다.
좀 전에 저희 빈말로 현금 35만 원 제시가 왔거든요.
그냥 뽀금을.
돈 이렇게 버시면 안 돼요.
아니 어떤 스트리머가 팬보다 늦게 준비를 해서 닉네임을 뺏어요.
임대료 얼마에 해주실 건가요?
아니 무슨 공지 뜨자마자 바로 가입한 인간을 무슨 수를 이깁니까?
아니 밥줄이 걸리는 사람이 더 급하지 뭐 하루 종일 방송 보는 나부랭이가 뭐.
아 그러니까 왜 네가 나보다 급하게 했냐고요.
아니 급하시잖아요, 구미님은.
아 그러니까 제 닉네임 좀 주세요.
지금 무릎
혹시 얼마 생각하고 계시나요?
너 몇 살이에요?
저 님이랑 동갑이에요.
왜 나이를 그따구로 처먹으셨어요?
닉네임 다른 사람한테 넘길까요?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진짜 닉네임이 필요한데 혹시 아프리카 TV 닉네임은 안 갖고 계시나요?
뽀구미 하트 있고요. 진짜 뽀구미 있어요.
역도내 꿀잼이.
그거 같이 사시면 제가 10만 원에 드릴게요.
10만 원이요?
네네, 10만 원이요.
아니 이거는 갈치 아니에요?
일단 플랫폼 정하시고 나중에 한 번 더 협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죄송해요.
오, 방금 빈말로 문상 50만 원 나왔어요.
제시합니다.
50만 원 너무 비싸잖아요.
뭐 저요? 돈 많이 주는 분한테 파는 거죠.
죄송해요. 다른 인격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네. 한 10,000원 정도.
10분 지날 때마다 프리미엄 가가 붙어가지고 더 오르거든요.
<laughs> 잠깐만요. 너무 비싸요.
이지 구비스 가자.
치지직 이사가 확정이 된 건가요?
아니요. 이적은 확정은 아니고, 이적을 이제 한 내년은 돼봐야 확정이 날 것 같은데, 지금은 둘 다 일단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구미님 당장 전.
그러면 제가 10만 원에 고정시켜드리고 확정되면 제가 드릴게요.
그게 무슨 말이죠?
제가 안전하게 가지고 있을게요.
그냥 달라고요. 제가요, 네이버 치지직에서 12월 19일에 오픈 베타로 방송 권한 주는 거 아세요? 제가 그걸 사전 신청을 했어요.
베타 서비스 한 거. 그러면 뭐 진짜 뽀구미로 하시면 되겠네요.
아! 활동명 뽀구미라 돼 있는데 치지직 내 아이디가 뽀구미 492잖아요.
구미님 나중에 못 주는.
그러면 제가 하셔야겠는데.
그러면 얼마에 파실 거예요?
지금 계속 빈말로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딜이 들어오고 있는데 구미님이 10,000원이라 하시면은 일단 제가 안전하게 가지고 있을 테니까 안심하시고 나중에 연락 주세요.
다른 데 팔지 마세요. 팔지 말고 잠수도 타지 마세요.
잠깐만, 연말에 제가 약속이.
아이 미친, 너 여자친구도 없고 친구도 없고 없잖아. 다 없잖아. 어 뭐야? 아니 근데 나는 저분 믿어요.
왜 큰 소리예요?
저분은 제 방송 되게 오래 봐주신 악질 시청자이기 때문에 진짜로 팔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제가 꼭 방송 끝나고 찾아가서 망치로 대가리를 깨서라도 가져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다음 491호 방송하게 되군.
BJ 뽀구미님을 내가 어디서 찾아야 돼? 잠깐만, BJ 뽀구미를 아니면 검색을 해보자. 뽀구미 이 새끼야? 야 이거 봐라. 안녕하세요, 뽀구미님의 방송국입니다.
16년도에 만드셨네? 야, 뭐야, 진짜잖아. 잠깐만. 야, 이거는, 야, 좆됐다. 그럼 이거는 진짜 못 가져오겠는데?
여태 작정 보구미하고 놀고 있었구나. 진짜 보구미님하고 놀러 가보겠습니다.
구미님 아까 검색창에 다시 돌아가서 오른쪽 사이드에 뜨는 리스트 한 번만 보세요. 구미님 실검 갔어요.
에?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 뭐야?
야, 이거 왜 실시간 검색어 6이에요? 야, 이 놈들아.
진짜 월클이네.
일단은 메시지를 좀 남겨볼게요. 안녕하세요.
트위치 스트리머 19만 팔로워를 지닌 뽀구미라고 합니다. 저 가짜 아니고요.
뭔가 말투가 구질구질해 보이냐. 크크크크.
구질구질하다니.
미안한데 내가 어제 비슷한 내용으로 먼저 보냈음.
아, 일단 쪽지 보내놓긴 했어요.
크크크크크 방금 너가 쪽지 보낸 글 그대로 나도 똑같이 저분한테 쪽지 보냈음. 크.
하지마 진짜!
근데 죄송한데 구미님 혹시 상표권 같은 거 출원해 놓으셨나요? 무슨 법적 근거로 돌려달라고 하는 망둥어 라고 할 뻔히.
제가 해놓을 거예요. 하지 마세요. 야, 근데 이거 쪽지 어떻게 확인해? 나 쪽지 볼 줄 모르는데. 어! 아, 깜짝아. 다른 사람한테 답장 왔네? 얘는 누구야? 짭은 필요 없어.
아프리카는 BJ니까
차라리 BJ 뽀구미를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은.
아, 그럼 이 사람한테도 한번 쪽지 보낼게요. 안녕하세요.
찜해요. 저기 소개란에 닉 필요하면 쪽지 달라고 써있네. 아.
아, 그러네. 이 새끼 나한테 편지 써놨네, 그냥. 아, 이 내가 닉네임을 이렇게 지금 발품 팔아서 돌아다녀야 되냐.
저분 방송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야, 보고 있으면 내놔, 임마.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발이 빠른 거야?
쪽지를 보내라고 했지 닉을 준다고 한 적 없음.
아, 일단 주세요. 저 미래가 없어요. 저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닉네임 <laughs> 주세요. 뭐 어떻게 해야 돼? 뭐 방법이 없잖아. 땡깡 부리는 거밖에 답이 없네. 주세요.
오늘따라 더 멍청해 보인다.
아니, 답이 없잖아.
쪽지 다 보지 않음.
쪽지? 얘네 다 경찰서에 보내고 싶은데요? 이거 다 경찰서에 못 집어넣어요? 진짜 전범인은! 나 진짜 기분이 안 좋아.
지금도 계속 만들.
내가 진짜 전범인인데?
조만간 경찰서가 뽀구미들로 가득 차겠구만. 크크크크.
머리가 아파. 일단은 지금 좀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제 닉네임 갖고 튀신 분들 알아서 갖다 주시고요. 뽀구미 닉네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BJ 뽀구미님한테 답장이 왔습니다. 구미님 맞으시면 오른손에 숟가락 들고 쪽지 화면 찍어서 보내주실 수 있나요? 아, 사람 귀찮게 하고 있네. 아씨, 시키니까 해야지. 씨. 오른쪽에 오른손이에요. 화면 반대. 쪽지 화면까지 찍으래.
아, 이거 조명? 아, 이 새끼 이상한 거 시키네. 이거 보내면은 근데 받을 수 있는 거는 맞죠? 이렇게 보내도 될까요? 방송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 맞으니까 제발 좀 주십시오.
그러고 보니 저분은 공짜 셀카 받으신 거네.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오, 읽었다! 지금 막 읽으셨네요. 저 일단 확인되셨으면 지금 방송 켜놓고 나 이제 뽀구미 닉네임 변경할 거니까 하세요 이러면은 바로 뺏기는 거 아시죠? 따로 제 디스코드로 이메일이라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조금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오! 왔어! 내 방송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방송 보고 계시고 있으면 몇 가지 여쭤볼게요.
왜 제 닉네임을 쳐 가져가셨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몇 살이신지, 돈 받고 파시면 안 됩니다. 제 거예요.
혈액형은 뭔지, 최근 수술 경험 있으신지요?
줄 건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렌트비 받고 빌려주려고 하는 건.
답장이 왔거든요, 지금?
별 의도는 없었고 아무도 안 먹었길래 드리려고 먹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순수한 거 맞겠지?
페차레이서로 유입된 한 시청자입니다. 03년생입니다.
03년생이 어디에 방금 태어난 놈이 말이야. 지금 뽀구미님 귀찮게 네가 안 먹었으면 아무도 안 먹었을 건데. 돈은 관심 없습니다. 진짜 순수하게 전달해 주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왜 다른 사람 닉을 자기 거라고 우기나요?
제 닉네임이잖아요. <laughs> 뭐 아무튼간에 BJ 뽀구미님 뭐 의도나 이런 거는 사실 답변 달아주신 거 보니까 나쁜 의도는 없으신 것 같아요.
요새
제가 혹여나 혹시 몰라서 뭐 혈액형이나 이런 거 좀 여쭤봤는데 혈액형이 필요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답변 너무 감사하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뽀구미님.
아, 진짜 시청자들 진짜 개패고 싶네. 진짜 이걸로. 또 왔어. BJ 뽀구미. 뭐야, 잠깐만.
디지털 거지한테.
잠깐만. 뭐야? 두 명이요?
뭐였지?
야, 얘는 지금 띄어쓰기가 있는 BJ 뽀구미고. 야, 얘가 진짠데?
피 띄고 제이네 크크.
아, 그래? 아, B 띄고 J야? 아, 이렇게 짭이 진짜 이렇게 판을 친다, 판을 쳐. 생각보다 눈썰미가 좋으시군요. B 띄어쓰기 J 뽀구미. <laughs> 쪽지로 갔다가 이렇게 막 그러면 안 돼요. 자동 스팸 분류. 이 새끼 나한테 가격 제시했다가 스팸 분류 됐네. 아무튼 BJ 뽀구미님과 치저 뽀구미님 두 분 다 제가 방송 끝나고 따로 연락이 갈 거예요. 따로 연락을 드리면은 좀 알잘딱깔로 이제 뽀구미 닉네임 시간 정해가지고 수정 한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방송 꺼지고 개인적으로 연락했는데 닉네임 안 준다? 저 그냥 찾아갑니다. IP 주소 따서 찾아가요. 에?